태안 삼 지구 단독주택 내부 공사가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현재 내부 마감 공정이 본격적으로 진행 중이며 계단실 스타코 마감을 위한 밑작업이 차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부 전체 공간에는 창호 및 도어 프레임 필름 작업을 위한 합판 시공까지 완료되어 기본 인테리어 공정은 모두 마감된 상태입니다. 각 실의 면 정리와 마감선이 정돈되면서 공간의 윤곽이 점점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현장에서는 내구성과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아쿠아 디펜스 방수 공정을 추가로 진행하였습니다. 욕실과 수분 취약 부위를 중심으로 선행 방수를 적용하여 장기간 사용에도 물 샐 틈 없는 구조를 만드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내부 마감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완공 이후의 생활까지 고려한 공정이 차분하게 이어지고 있는 태안 삼 지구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